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 기준 한화오션 차트와 최신 시장 데이터를 바탕으로 기술적 보조지표 및 향후 상승 여력을 객관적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일. 현재 한화오션은 LNG선 선가 상승과 미국 함정 MRO 유지보수 정비 진출이라는 강력한 실적 모멘텀을 바탕으로 조선주 중에서도 독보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 기술적 분석 및 보조지표 상세 분석. 오늘 일월 십이일 한화오션은 전일 대비 팔 점 칠일 퍼센트 급등한 십사만 육천백 원으로 마감하며 전고점 탈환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및 일목균형표. 단기 오, 십, 이십 일 및 중장기 육십, 백이십, 이백사십 일 이평선이 모두 완벽한 정배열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가가 일목균형표의 기준선 십이만 오천구백오십 원과 전환선 십삼만 원을 강하게 돌파하며 상단으로 치솟아 있어 추세적 상승 에너지가 매우 강력합니다. CCI 구. 현재 지표가 상단 기준선을 넘어서는 과열권에 진입했습니다. 이는 매수세가 극도로 강해진 상태임을 뜻하며 단기적으로는 가파른 경사로 인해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위치입니다. RSI 십사. 약 칠천칠십오 수준으로 과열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단기 고점 신호로 해석될 수 있으나 현재와 같은 슈퍼사이클 국면에서는 RSI 팔십 이상에서도 추가 상승이 이어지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Slow Stochastic 오 삼 삼 퍼센트 K선이 퍼센트 D선을 골든 크로스한 후 팔십 이상의 고점 영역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매수세가 여전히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ADX 십사. 지표가 횡보를 끝내고 우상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지루한 박스권을 탈피해 새로운 상승 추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음을 의미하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MACD 십이, 이십육, 구. MACD 시그널선이 영영선 위에서 다시 확산 divergence 되기 시작했으며 oscillator 막대가 길어지며 상승 에너지가 축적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시장 전망 및 상승 지속 여부 분석. 한화오션의 상승은 차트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업황 개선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실적 퀀텀 점프. 이천이십육 년 한화오션의 영업이익은 고선가 물량의 본격적인 매출 인식에 힘입어 전년 대비 약 사십오 퍼센트 이상 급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수익성이 높은 특수선방산 부문이 실적 성장을 주도할 것입니다. 미국 방산 모멘텀. 트럼프 행정부의 미 함정 증강 정책과 맞물려 한화오션이 강점을 가진 함정 MRO 및 잠수함 수주 가능성이 리레이팅 가치 재평가의 핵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목표주가 상향. 국내 주요 증권사들은 한화오션의 목표주가를 십육만 원에서 최대 십칠만 구천 원까지 상향 조정하며 적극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가 사천오백 선을 돌파한 상승장 속에서 한화오션은 지수 대비 초과 수익률을 기록하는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본 영상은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특정 종목의 매수 매도를 권유하지 않습니다. 투자 결정의 책임은 전적으로 여러분에게 있습니다.